어제 그 밤새워 있었던 어, 자유한국당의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시킨 이 폭력 행위에 대해서 어, 우리 의원들과 그리고 당직자, 보좌진들과 함께 어, 선두에서 싸워주셨던 이해찬 당대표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예, 어제 밤새도록 그 국회에서 자유한국당과 대치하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는데 오늘 그래서 그 면면이 보니까 상당히 힘들어하시는 그런 모습이신 것 같은데, 예, 이건 싸움의 시작입니다. 선진화법 예, 신속 처리 안건을 상정하는 것도 시작이지만 이 싸움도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정치하기 전에 그 재야에서 민주화 운동할 때 박정희 독재와 싸우고 전두환 독재하고 싸울 때 생각이 좀 났습니다. 그 싸움도 능히 극복을 해온 사람인데 한 줌도 안 되는 이 사람들의 싸움이야 이게 무슨 싸움거리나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국회법 백육십오 조에 보면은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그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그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폭력행위를 하거나 회의장의 출입 또는 공무집행을 방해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육십오 조 이 호에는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 또는 그 부근에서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재물을 손괴하거나 공무소에서 사용하는 서류, 그 밖의 물건 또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손상 은닉하거나 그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 해한 사람은 징역 칠 년
사진 방에서 먹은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진짜
이게 국회법 백육십오 조입니다.
근데 사진 있어 사람을 했더니 막 하는 거죠.
예, 저는 이 국회법을 처음 알았습니다.
경쟁.
이번에. 그냥 선진화법이 있다는 것만 알았지 이렇게 엄하게 처벌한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오히려 형사소송법에 의한 처벌보다도 선진화법에 의한 처벌이 훨씬 더 무거운 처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또 보좌진들을 동원해서 명백하게 백육십오 조를 위반하는 그런 행위를 어제 자행을 했습니다. 채증이 많이 돼 있습니다. 동영상도 많이 채증이 돼 있고 사진도 많이 채증이 돼 있고 녹음도 다 돼 있습니다. 심지어는 고발하라 고발하라 소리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기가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걸 알고선 행위입니다. 그리고 밤에 야간에 다수가 하면 가중처벌됩니다. 낮에 혼자 하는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 야밤에 자정이 넘은 야밤에 다중이 이렇게 위력을 행사한 행위는 가중처벌됩니다. 이 징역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더 가중하게 됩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이 이제 거의 광기에 가깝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상이 아닙니다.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정상적인 행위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짓들을 굉장히 그것이 용기 있는 것처럼 그 자행하는 것을 보고서 어, 확신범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확신범의 종말이 어딘가, 어디인가를 이제 분명히 우리 당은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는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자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선거법, 이건 소수자의 의견을 더 반영시키기 위해서 만든 선거법입니다. 그것이 동행명령제, 명령제입니다. 우리 당으로서는 대단히 어려운 법이지만 소수자의 비례성을 대표하기 위해서 반영하기 위해서 수용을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제. 그 다음에 공수처법. 고위공직자가 비리를 저지르면 검찰만 수사 기소하는 게 아니고 별도의 기구를 두어서 고위공직자를 감독하는 그런 법입니다.
이 두 가지 법을 자유한국당이 반대를 합니다. 비리를 저지른 고위공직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수자의 의견을 무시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가도 너무 거꾸로 간 법입니다. 그 법을 통과시키고자 하는 신속안건 처리에 폭력을 행사해서 막는다는 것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저는 임기가 이제 얼마 안 남은 사람이지만 제 임기 내에 반드시 이 법을 통과를 시켜서 적폐를 청산하는 결과를 반드시 보이겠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막고자 하는 법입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간절히 원하는 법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더욱더 앞장서서 어, 선거제 개혁과 권력기관의 개혁을 꼭 성취해내서 우리 국민들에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는 정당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걸 꼭 보여줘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제 모든 투쟁 현장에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아마 회관에서 잠깐 묻히고 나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홍영표 원내대표님 말씀 박수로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의원님들 그리고 어, 보좌진, 당직자 여러분 어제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자유한국당의 불법과 폭력으로부터 우리 민의 전당을 지키기 위해서 어제 헌신적으로 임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국민들의 뜻을 폭력으로 꺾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선거법, 공수처법 등 야사당이 합의한 법안에 대한 신속처리 제도, 신속처리 법안 제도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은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어제 인내심을 가지고 자유한국당이 의원을 불법 감금하고 그 국회 사무처 직원들의 사무실을 점거하고 폭력을 자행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런 자유한국당의 무도한 불법 행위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회 선진화법에 따르면 이 국회에서의 대립과 충돌을 막기 위해서 만든 그런 법입니다. 그래서 일반 형, 일반 형사법으로 처벌하는 것보다도 위반하면 더 가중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법을 이렇게 무시하고 조롱하면서 헌법 수호를 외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또 그들은 독재 타도를 외칩니다. 자유한국당이 이성을 되찾을 때까지 저희들이 일치 단결해서 끝까지 국민의 뜻을 관철시키겠다는 것을 분명한 의지를 원내대표로서 밝히는 바입니다. 아까 이해찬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오늘부터 당은 비상 상황으로 규정하고 저희들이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해서 자유한국당의 불법 폭력 행위를 용납하지 않고 야사당이 합의한 신속처리 법안에 대한 지정을 반드시 관철시켜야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국민의 뜻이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국회 이 폭력 사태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아수라장이다, 그리고 난장판이다 이런 표현들을 우리 국회에 보내고 있습니다. 참 어쨌든 저희 여당으로서 이런 모습을 어, 야당이 초래를 했습니다만 국민들께는 송구한 게 사실입니다. 어, 어쨌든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국회 폭력 사태를 만들어낸 자유한국당에 대한 이 규탄의 발언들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선진화법을 만드실 때 우리 당을 이끌어주셨던 김진표 의원님께서 규탄 발언을 포문을 열어주시겠습니다.
막 지명해서 막 시키고. 회의장에 들어오는데 초등학교 학생들이 국회를 방문하러 온 초등학생들을 만나서 참으로 얼굴이 뜨거웠습니다.
우리가 제가 원내대표 시절에 칠 년 전에 국회 선진화법을 만들 때 대한민국이 이 차 대전 이후 경제 고속 성장과 민주주의를 가장 잘 발전시킨 나라라고 전 세계의 존경을 받아온 나라인데 국민은 전부 성숙하고 이렇게 발전했는데 왜 정치만 싸움질에서 주먹질에서 벗어나질 못하는가. 최소한도 이것을 막아야 되지 않는가 하는 뜻에서 많은 것을 양보해 가면서 국회 선진화법을 만들었고 지난 칠 년간 그래도 그 국회에서 주먹질은 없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다운 나라 아마 살펴보면 어느 나라 국회에서 이런 주먹질이 오가고 이런, 이런 국, 나, 저, 정치를 하는 나라가 몇 나라나 됩니까? 우리나라가 그런 수준의 나라가 아닌데 왜 정치인들만 꼭 이, 이렇게 동물적인 싸움판으로 정치를 해야 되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을 금할 수가 없는데, 저는 지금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야사당이 합의한 패스트트랙이 합법적 틀 속에서 만들어졌으니까 국회 선진화법의 원칙대로 대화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추진하고 우리가 모두 똘똘 뭉쳐서 원내대표와 함께 추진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좋은 연설이야? 발언하려고. 소영이 좀 앉아있어, 지금. 내 핸드폰 잘 안 나와서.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유한국당과 똑같이 폭력적 방법으로 맞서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의장의 경호권 발동과, 어, 그리고, 어, 합법적인 모든 수단을 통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의 위법행위를 법에 따라서 고발하고 고소하고 처벌하지만 우리는 기다려가면서 또 계속해서 단합해서 하나로 합법적인 방법으로 평화적인 방법으로 추진하는 노력에서 벗어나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폭력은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국민들이 반드시 해주시리라고 믿고 최종적으로는 내년 사월 총선에서 국민의 표로 심판이 이루어지리라고 확신합니다. 의원님들 모두가 의회 선진화법의 최소한도 동물국회를 막아야, 어, 국민들 앞에 의원 배지를 달고 쓸 수 있지 않은가. 자, 우리 국회를 참관하러 온 초등학생, 중학생들에게 부끄러운 정치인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는가 하는 점을 같이 한번 느끼고 거기에 따라 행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정식 정책의장님께서 규탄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어제 어, 셔츠가 다 풀어 헤쳐지고 흠뻑 젖으셨습니다. 칠 층 의안과를 어, 정말 다시 국회 사무처 직원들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크게 노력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 어제가 아니죠. 오늘이죠. 오늘 새벽 심야까지 어, 최악의 국회, 이 난장판 국회가 자유한국당에 의해서 저질러지고 있는 그런 참담한 음, 그 현실을 목도하면서 그 한 말씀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 어제 여야가 대치하는 현장에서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보좌진 당직자들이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법안 접수와 또 그리고 심의 절차를 진행하려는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그리고 야삼당에 대해서 독재 타도라고 주장을 하고 그런 구호를 외쳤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로 오랜만에 들어보는 얘기입니다. 이 독재 타도는 지난 이승만 정권, 그리고 박정희 정권, 그리고 전두환 정권 때 그때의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독재 시대의 후예인 자유한국당이 그 독재 타도를 외치는 것이 너무나도 어설프고 어처구니없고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그 독재 시대의 모습들이 어땠습니까? 사찰, 감금, 폭력, 고문 이런 것들 아니었습니까? 바로 그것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시대 독재 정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이제 부활해서 국회에서 국회 폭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를 난장판으로 몰고 가고 있는 그 정당이 어느 정당입니까? 불법적인 감금과 불법 폭력을 일삼고 국회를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있는 정당이 어디입니까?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 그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이 보이고 있는 과거 독재 시대의 못된 버릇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불법 감금과 특수감금이죠. 그리고 그런 불법 폭력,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단호하게 대응하고 끝까지 엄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한 분 더 듣겠습니다. 우리 노웅래 의원님 규탄 발언을 듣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의원 한, 자유한국당 의원들 한 분 한 분 떼내시는데 엄청난 힘을 쓰시더라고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제, 아, 어제가 아니고 오늘까지구만요. 예, 무자비한 자유한국당의 폭력, 국회 폭력 사태를 보면서 또다시 우리 국회가 이런 동물 국회가 되는 건가 하는 정말 자괴심이 있, 들었습니다. 어제 자유한국당의 이런 무지막지한 이 폭력 행위는 이거는 의회주의를 부정하는 이거는 폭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헌법소원이 독재 타도 정말 가당치도 않은 말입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자유한국당이 불법 점거하고 불법 폭력한 이 행위는 여야 사당이 합의한 정상적인 합법적인 입법 행위를 막은 이건 중대 범죄 행위입니다. 이건 전적으로 불법 점거건 불법 폭력이건 이건 전적으로 자유한국당이 하나하나 전부 책임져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됩니다. 확실하게 책임을 묻고 그리고 맞서 싸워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만이 의회주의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감정적으로 하자는 게 아니라 이런 무자비한 폭력에 대해서는 엄하게 맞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여야 사당이 합의해서 추진한 정상적인 입법활동, 이 패스트트랙은 지금 의안 접수 못하게 방해행위 즉각 조치하고 이 신속히 진행되도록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지금 낮은 거 맞으면 막상 나와서
이상입니다.
공개 규탄 발언은 마지막 한 분만 더 듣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어제 정개특위 회의도 많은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끝내 회의를 시작을 못했었죠. 우리 정개특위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최인호 의원님 규탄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정 정도 결국 없으니까 동물이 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번 초선으로 이십 대 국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년 채 남지 않은 어, 이 시점에서 정말 이십 대 국회에서는 제가 경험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일을 어제 당하고 정말 국민들 앞에 저렇게 무법적이고 불법적이고 의회 민주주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세력들과 함께 이 국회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죄송스럽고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저는 정개특위 활동을 하면서 칠 개월 동안 자유한국당의 그 무성의하고 비민주적이고 정략적인 모습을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가면서
처음부터 국민들이 바라는 사표를 줄이자, 그래서 민주적인 국회를 구성하자.
싶은 대로 써야지.
그러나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끔 여야가 타협할 수 있는 그런 수용성 있는 원칙 하에서 선거제도를 만들어보자. 저희들은 일관되게 그렇게 활동해왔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단 한 번도 성의 있는 모습을 정개특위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너무 중요했으니까
작년 연말에 오당의 원내대표들이 다 모여서
그러니까 실제로 힘들었다.
실정에 맞는 연동형 선거제도를 도입하기로 다 합의했고 사인까지 했습니다.
아까 엄청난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해가, 해가 바뀌자마자 열린 정개특위에서 며칠 전에 원내대표, 자당의 원내대표가 합의하고 서명한 그 부분을 부정하고
해결을 저가 이렇게 저렇게
연동형은 못 받겠다, 선거제도 개혁은 못한다.
정치인 정부가 그리고 공부한테 돌아다니면서 공부하고 공부하고 정치가 이제 엄청 못하는 정치에서 정치에서 그런
또 한편으로는 자유한국당의 일곱 명, 여덟 명의 정개특위 소속 의원들이 와서 한 번도 자기들끼리 논의조차도 안 했는지, 어떤 사람은 도농복합제를 주장하고, 어떤 사람은 지금 선거제 고수를 주장하고, 어떤 사람은 선거구, 선거구 의원 정수 축소 이런 황당한 주장까지 하는 등의 자기들끼리 짜고 했는지 아니면 전혀 논의를 한 번도 하지 않은 결과인지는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정개특위 자체를 무력화시키려는 그런 활동들을 서슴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수를 진짜 항상 어떤 너무 중요해서 이런 거거든요. 정치인으로 정치 그러면 공부에서 원래 어떤 정치하죠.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저러한 성의 없는 모습에 국민들이 바라는 민주적이고 개혁적이고 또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선거제도를 더 이상 늦출 수 없다는 사당의 결의 속에서
그 가느라고도 우리는 쪼개지는 그럼 어느 정도 있잖아요. 우리는 가느라고 상대방에서 상대방은 이게 우리는 쪼개지는 거예요.
지금의 패스트트랙 안에, 정개특위 안에 의안에 올린 그 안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옛날에 협상하던 거 가스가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그래서 저
어느 국민들이, 어느 전문가들이 우리가 지금 만든 새로운 선거제도에서 의석수가 더불어민주당이 는다고 바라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거대한 기득권을 가진 <clears throat> 정당은 좀 손해를 보고 필요하지만 의석수가 적은 소수 정당의 정상적인 의사활동, 의정활동을 보장해주는 그런 민주적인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사당이 노력하는 가운데 자유한국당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안을 내놓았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원 정수를 십 퍼센트 줄이자, 또 비례대표를 완전히 폐지하자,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안을 내놓고 사당의 합의를 또 무력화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사당이 적법하게 저희들 정개특위에 안을 만들어서 의안에 접수시킨 것입니다.
잘 되네요. 보수 결집되는 게 더 심하게 했어요.
이런 과정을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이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자신들의 유일한 무기인지는 모르지만 폭력, 불법 증거, 민주주의 파괴 이런 방식으로
일단 반 의장은 깨서 이제 끌어당기고 그런 게 깔려있을 거라고 밑에.
어제 국회를 완전히 무법천지로 만든 것은 전적으로 자유한국당의 책임이고 그 불법성에 대해서는 국민들과 함께 고발 조치 등 어법 처리하고 우리들은 우리 한 행동들이, 우리가 진행해왔던 과정들이 국민들과 함께 공감 속에서 진행해왔기 때문에 저희들은 끝까지 싸워서 이겨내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반 의장이 깨지면 유승민의 자기 합리한 정당이 생기지. 했다는 걸로 그리고. 그 원래 민중 계열의 반의장 쪽으로 나오면서 우리하고 안 좋으면 이제 유권자가 합쳐서 제이의 국민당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 구도상은 우리가 좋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폭풍이 당성
의원님들 힘내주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영진 의원입니다. 어, 저는 국회가 어, 지난 십이월 구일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야당의 제일 당의 야당 대표를 맡은 이후로 단 한 번도 여야 간의 합리적인 대화, 합리적인 협상, 합리적인 합의를 이끌어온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과연 언제까지 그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 원내 이렇게 무지몽매하고 일방적이고 반대를 위한 반대 전략으로 국민과 국회를 농락하고 파괴하는 행위를 언제까지 볼 것인지에 대해서 어제 마지막에 그 국면을 보면서 많은 그 생각이 있었습니다. 국회가 부잣집 딸의 응석과 땡깡을 끝까지 받아줄 정도로 대한민국 정도로 녹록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있었던 불법, 불법 감금, 폭력, 국회 파괴, 국회 폭력 행위에 대해서 분명하게 야당의 원내대표인 나경원 원내대표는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문제되네.
본인의 정치적인 야욕과 야심이 향후에 무슨 일을 할지는 모르지만 지난 육 개월간 봐왔던 나경원 원내대표의 대여 협상 전략, 국회를 바라본 입장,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국회에서 법안을 협의하고 협상하는 그런 과정을 봤을 때 과연 이 국회가 앞으로 어, 내년, 올해 십이월 구일까지 제대로 굴러갈 것인가에 대한 대단한, 어, 걱정과 의심이 갔습니다.
당장 부분에서 그런 국민들이
그래서 저는 이번 문제에 관해서 분명하게 나경원 원내대표의 최종 책임자로서 의원 감금, 국회 폭력, 국회 파괴, 그리고 수많은 불법 행위에 대해서 그 최종 책임자로서 나경원 원내대표는 반드시 책임을 지고 저는 오늘부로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쪽으로 국민들이 한번 알겠어요. 저는 국회의원님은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그런 게 상관없는데.
그런 책임을 지지 아니하고 계속 마치 그런 행위들이 무슨 대단한 양 두 손을 하늘에 지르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는 전 단호하게 대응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솔직하게 어제 현장에서도 자유한국당의 의원들은 맨 뒤에 가 있고 법적으로 벌금으로 책임을 져야 될 보좌진들을 제일 앞선에 놓고 책임을 회피하는 아주 비상식적이고 치사한 행위들이 수없이 많이 발견됐습니다. 저는 분명하게 책임을 질 나경원 원내대표가 제일선에서 그 책임을 통감하고 분명해, 분명하게 저는 어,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나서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후에도 이 문제에 관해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명확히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아니 저는 그냥 안 아니고 준비하고 가서 그래서 제가 정리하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